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먼저 와 계셨네요.
네, 진짜 덥죠, 오늘.
네, 아, 너무 더워요.
어제는 시원했는데 오늘 갑자기 덥더라고요.
그러니까.
아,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형민님 아직 안 오셨나요?
다들 왜 이렇게 빨리 왔어요?
어, 오셨습니까?
어, 제가 어우, 제가 제일 늦게 왔네요. 아, 좋습니다. 오늘 저희가 경산시를 홍보하러 모였다고 들었거든요.
네, 맞습니다.
네, 그래도 본인 소개부터 해야 되겠죠. 일단 저부터.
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핵인싸 크리에이터 민스쿨입니다.
<laughs> 아, 아 죄송해요. 아, 비웃은 건 아니고.
비웃으시네요?
아, 아, 그게 아니라.
어, 어때? 한 따까리 할까요? 네.
<laughs> 아, 저는 찬누준누의 찬느라고 합니다.
농대생 임해원숭이 채널을 운영 중인 임혜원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육공오 스튜디오의 육공오라고 합니다.
<laughs> 아, 좋습니다.
어, 왜 웃으세요?
자, 좋습니다. 오늘 저희가 지금 어디 와 있죠?
이곳은 경산 실내체육관.
경산 실내체육관.
그렇죠.
좋습니다. 오늘 네, 감독님 저희 왜 왔어요?
지금 여기 앞에 보이시는 부스들 보이시나요?
컨테이너 박스가 많네요.
여기가 바로 경산시에서 만든 브이알 게임들을 체험할 수 있는 무료 브이알 체험존이에요.
어.
오늘 저희 브이알 하는 거예요?
음,
네, 경산시에서 생산해서 만들었는 무료 브이알 게임들을 리뷰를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네, 출발해 보도록 할까요?
어디 가노?
어디 가노?
경산 간다.
경산 간다!
자, 드디어 우리가 어, 이 게이트에 들어왔거든요.
맞습니다.
네, 여기가 어떠한 공간인지 약간의 설명 부탁드려도 될까요?
브이알 체험관에 이게이트라는 곳이고 뿌까라는 게임이 있어요.
어, 네.
그 다음에 이제 롤러코스터랑 드래곤 플라이트라는 이제 체험 게임이 있는데 그 세 가지 게임이 있습니다.
네. 아, 알겠습니다. 그럼 오늘 저희가 참여할 게임은 뭔가요?
음.
어, 일단 뿌까랑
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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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아, 머리 왁스칠 다 했는데, 예, 머리 왁스칠 괜히 했네.
볼이 다 구겨졌는데 오늘?
아, 이게 드래, 드래곤 플라이트?
예, 예.
음.
와, 대박이다 이거. 약간 그 설악산에 온 것 같은. 뭐 언제 싸워요 그래서?
아, 이거 그냥 비행 비행이에요.
아, 이거 나는 거예요 이렇게?
예, 그냥 하늘 나는.
제가 조정할 수 있고. 아, 이거 조정 가능하네.
뭐야? 어, 움직이네? 근데 여기 장소가 어딘 거예요?
여기는 그냥 설원, 설원이에요.
설원, 설현이요?
어.
설원, 설원.
설현 제가 좋아하긴 하는데 이게 경산시에서 만든 거예요?
네, 이 게임 모든 지금 여기 있는 게임 다 경산시에서 만든 거예요.
와, 대박이다 이거. 오, 와, 예.
브이알도 이제 종류가 다 있는데 이거는 일단 그 안에 이제 센서가 있어요.
오.
그래서 눈에 전혀 이렇게 오래 쓰지 않는 이상은 눈에 그렇게 필요가 없고, 이 게임 같은 경우에 시간이 그렇게 길진 않아요.
음.
끝나면 이제 저희가 다 종료 다 시켜드리고, 그리고 또 무서우면 이제 손 들면 저희가 다 종료 다 해드리거든요. 네, 그래서 굳이
아.
와.
뭐 그렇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오, 이제 아, 화면이 점점 이제 페이드 아웃 되면서
네, 흐려지고 이게 끝나, 네, 끝나면.
아, 이렇게 끝나는구나.
아, 요런 식이구나.
어.
앞에 화면 보이세요?
어, 네.
어.
근데 조금 안 보이는데. 얘는 어떻게 좋아요?
이게 목소리가 커지네. 이거 자체 스피커 때문에.
<laughs> 이게 진짜 스피커 때문에.
아, 좋습니다. 신기하죠?
새로운 세상이에요. <laughs> 오케이.
음.
자, 그러면 총 나가.
레디?
그럼 이제 여기에 이제 과일이랑 악당들이 나오는데 쏘시면 돼요.
오. 아, 네네.
역- 양쪽 다 보시면서 쏘시면 돼요.
과일이랑 악당이 나오면은 쏘면 된대요.
이거 싸도 돼?
저 과일 나왔네.
네, 여기 과일
아, 좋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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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았어.
오, 오.
대박.
네. 어때요? 재밌어요?
아, 지금 너무 재밌어. 와, 오, 오, 오.
오, 좋아요. 예, 예, 잘하네요.
좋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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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았어.
예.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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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너무 많이 움직이면 안 되고 그냥 딱 이렇게 정중앙 해놓고 쏘면 되거든요.
얘들아, 좀 죽어.
아, 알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하면 안 된다.
네,
이런
어딨어?
네,
소리구나.
대회.
어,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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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아, 그럼 이거 진짜 대회 막 사람들 다 모아놓고 대회 같은 거 펼쳐도 재밌겠는데요?
네, 네, 네.
이렇게도 안 맞는다고?
대회도 있어요. 뿌까, 네, 뿌까 대회가 있어요.
아, 대회도 있어요? 뿌가 대회가 있어요? 뭐 일 등하면 뭐 상품이 있을까요?
뭐 문화상품권이나 아니면 뭐 그런 거
오!
야, 야, 야.
문상 얼마?
주는 거
이게 안 맞네.
문상 얼마?
그것까지는 잘.
거기까지 또 모르겠고.
네.
알겠습니다. 이마트 직원과 함께 하고 있고요.
어딨어? 어, 예.
오! 끝났네요. 삼백오십 점, 이천삼백오십 점.
네, 점수가 이렇게 나와요.
이천삼백오십 점. 어,
아, 네. 어떠셨어요?
아, 너무 재밌어요. 너무 더운데 너무 재밌어.
아, 네. 아, 좋습니다.
어, 이거.
어린 친구들이 하면 굉장히 재밌어 할 게임인가요?
네, 정말요.
오, 네, 뭐, 네.
애기들도 좋아할 것 같아요. 이거 대회해도 되겠는데? 어?
어, 가는 것 같아 앞으로. 진짜. 아니 선생님 이거 넘어지는 거 아니에요?
영상을 보시고 뿌까대에 참여하고 싶으신 분들이 계실 텐데요. 뿌까대에 대한 팁. 와, 이거 어디예요?
우와, 이거 뭐야?
와, 장생포 레인저.
우와, 씨. 대박.
우와.
우와.
음, 여기는 육 번 게이트고요.
음.
여기는 이제 장생포 레인저스라고 이게 이게 총 네 명이서 플레이하는 거예요.
음.
세 분이 앞에 레인저 와서 이제 저 세 명의 레인저스 플레이하시고, 그 여기 이제 문어 한 분이 악당, 예.
어, 근데 네 명이서 하는데 왜 세 명밖에 없죠? 아, 악당역으로 하는 거예요?
아, 내 상석이.
아, 악당 누가, 악당 누가 하지?
네. 그리고 이게
아.
제일 착한 사람이 하면 좋겠네요.
여기 이제 조이스틱이 따로 이렇게 있거든요.
상석이네. 예.
그냥 일반 문어를 날 이렇게 밑에서 날리는 게 있고 이제 쏘는 게 있어요.
오.
대포같이.
오, 포트리스네.
조준해서. 예, 예.
오, 재밌겠죠. 오, 이거 대박이다, 이거.
쓰시죠.
예, 써주세요.
아, 아, 예.
상석입니다. 예.
어.
그리고 세 분이 여기 앉아서 저 조이스틱 패드 잡아주시면 됩니다.
Let's go, let's go, let's go! 우와!
어, 뭐야? 시작되는 거야? 벌써?
우와!
변 문어 한번 잡아보자.
이거 버튼, 버튼 누르세요.
아, 추워.
어. Yes.
아니, 너 신기한데, 너 어디 있노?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야, 야, 하나 맞는다.
오케이, come on!
아.
어야, 다 죽어라!
그렇지.
고마울
야. 예, 정의 구현했습니다.
꼬꾸라!
Yes.
우와, 진짜 링이에요.
오, 대박.
진짜 복싱장이네. 네, 여기는 어떠한 게임을 할 수 있는 데인가요?
어, 여기는 이제 사 번 게이트고, 그리고 여기는 이제 복싱인데 대전하는 복싱이 아니라 저기 이제 컴퓨터에 에이아이가 있어요.
네. 네네.
이제 에이아이가 여기도 모드가 easy, normal, hard가 있는데 발판에다가 이렇게 발을 맞추고 저 브이알을 쓸 거예요.
음. 네. 네.
줄이 있어서 몸을 이렇게 막 심하게 움직이면 다쳐요.
아, 그래서 여기, 여기 안에서만 움직여야 되는 거구나.
네. 요 안에서만 하고 손만 움직이면 돼요.
아,
네네.
손만 움직이면 되고 막을 때는 이렇게 막으면 가드가 되거든요.
음.
요거 딱 들고 가드 하시면 됩니다.
음.
네.
한번
혹시 궁금한 게 있는데 개장 시간은 혹시 몇 시 정도부터 몇 시까지인가요?
어, 주간은 아홉 시부터 오후 여섯 시까지인데 본격으로 이제 시작하는 시간은 열 시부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네네.
왜냐면 아홉 시에 이걸 전원을 켜놓고
어. 일단 게임 한번 해볼까요?
네, 여기 이제 손 장갑을 이렇게 이렇게 끼시고 이렇게, 예.
오, 이것도 복싱 장갑 같아요.
음.
아, 이렇게 하니까 이제 고정이 되네요.
네, 그걸로 선택하시면 돼요. 버튼 누르면, 버튼 누르면 되거든요.
Hard. Hard.
오, 하드.
Hard 해야죠.
가드 할 때는 손 이렇게 들면 돼요. 이게 이렇게 십일자로 만들면 돼요.
어, 오, 오, 죽었.
네, 지금 휘두르시면 돼요. 라운드는 총 삼 라운드까지.
발차기는 안 되죠?
네.
어이씨.
왼쪽으로! 왼쪽 가드! 가드 올려! 가드 올려! 정신 차려!
다시 중앙, 다시 저 뒤로 오세요. 뒤로 오세요. 뒤로, 뒤로 오세요. 뒤로, 뒤로, 뒤로.
뭐야? 기절한 거예요?
어, 나 졌어요.
네, 다운됐어요.
아, 안 돼. 오, 대박. 마지막 라운드죠?
네.
이 죽었어. 이.
때려 때려! 펀치만 해! 펀치만! 어?
아, 아.
네, 이제 카드 세 번이에요.
어, 일어난다 일어난다 일어난다.
네, 이러면 다시 할 수 있어요.
맞고 맞고.
어, 파, 파키아오랑 내가 싸웠어?
네, 끝났어요.
어, 이겼대요.
오, 오, 대박. 오, 파키아오 내가 이겼어. 어, 네, 너무 몰입이 돼가지고 좀 끝나니까 살짝 아쉽네요.
좀 아쉽죠?
파키아오랑 싸울 일이 어디 있겠어요, 솔직히 제가.
네, 저희가 이제 아 정말 익사이팅한 게임들을 다 해봤는데요. 이제 한 분씩 어땠는지 소감 한번 들어볼 수 있을까요?
맞습니다. 어, 일단 저는 제일 기억에 남는 브이알 게임이 있다면 어, 저는 뿌까.
어허, 뿌까.
예, 뿌까가 너무 재밌었어요.
어, 총 쏘는 게임.
일단은 브이알을 처음 접해봤긴 하지만 아, 아, 네, 말 덜했는데.
아, 지루해, 재미없어요. 넘어갈게요. 오케이, 알겠습니다. 이매원숭이님 어떠셨나요?
저는 우선 그 복싱이 제일 재밌었는데 그게 은근히 운동이 되더라고요.
어.
음. 많이 맞으시던데요?
아.
어, 그 안 아파서 좀 다행이었던 것 같습니다.
아, 진짜요?
네.
다이어트에도 좀 효과가 있을까요?
네, 있을 것 같아요.
많이 하셨으면 좋겠네요.
네,
원숭이님 많이 하셔야겠어요.
예, 예, 지금 시급해요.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이제 육공오님은 어떠셨는지?
음, 저는 개인적으로 복싱도 재밌었는데 장생포라는 게임, 약간 문어 쏴 죽이는 거 그거 되게 재밌더라고요.
오. 아, 네.
쏴 죽일 때마다 스트레스도 풀리고.
아, 좋습니다. 절 약간 죽이고 싶어하는 느낌이.
문어였잖아요, 문어.
어, 나 현실인 줄 알았잖아요. 예, 정말 그지 같았어요. 예, 알겠습니다. 저는 사실 어, 생각보다 퀄리티가 굉장히 높아서 조금 놀랐어요. 사실 경산시가 브이알을 야무지게 준비했다고 소식은 들었지만 아, 이 정도로 야무질 줄 몰랐다. 동심으로 또 돌아가는 예, 약간 그런
음.
맞습니다.
느낌이 충분히 있지 않았나, 이런 마무리를 하면서요. 저희는 또 새로운 네, 경산을 좀 소개시켜 드릴 만한 그리고 맛있는 곳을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댓글로 네, 어디 어디가 궁금하신지 남겨주시면 저희가 또 다 찾아갈 거죠.
맞습니다.
그럼요.
네, 네, 과연 저희가 다음 화에도 나올지.
어디든 찾아가죠.
아, 비행기만 지나가고 마무리 찍을게요. 노래 한 소절 해주세요. 트로트 하나 둘 셋 넷.
짜라짜라 짜짜짜 짜라짜라 짜짜짜 브이알 체험촌이야. 짜짜라 짜라 짜라 짠짠짠. 어디 가노?
어디 가노?
경산 간다!